로그인을 하려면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출하관리의 출하 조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자체에서는 산지, 유통사, 풀사, 대행기관의 출하 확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물류기기별 출하 수량을 출하 조회 화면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출하주별 보조금은 정산된 정보에서 정산월별, 출하주별, 물류기기별 수량을 확인하고 국비와 지방비의 지원 금액과 총 이용료를 조회합니다. 다음으로 보조금 관리의 이용료 입금 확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별로 정산된 지원 금액을 확인하고 물류기기 총 이용료에 해당된 금액이 입금되었는지를 조회합니다. 입금은 입금일자와 입금 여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사업자의 보조금을 수령하는 은행과 계좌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엑셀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자별 이용료 및 입금 계좌번호 리스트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조금 관리의 사업계획서 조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하주별로 필요 서류를 제출하였는지와 해당 연도에 예상하는 전체 월별 보조금과 총 이용료 금액을 확인하는 화면입니다. 사업계획서를 출력하시려면 조회하실 행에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사업계획서 상세 화면이 조회됩니다. 상세 화면 왼쪽 상단의 인쇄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화면이 출력됩니다. 보조금 관리의 제출 서류 보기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하주별로 제출해야 할 서류의 종류와 제출 여부를 조회하는 화면입니다. 제출 서류를 보시려면 리스트에서 사업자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 후 첨부 서류 보기를 클릭합니다. 클릭 후에는 사업자가 제출한 서류를 볼 수 있습니다. 지자체에서 거래처 및 사용자를 관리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거래처별 사용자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된 데이터에서 자세히 보고자 하는 거래처가 있을 경우 데이터를 더블 클릭하면 사용자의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 관리의 유통인 계약관리 화면입니다. 유통인 계약 현황을 상세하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된 내용에는 유통인의 전화번호, 주소, 계약일자 등과 같은 상세 정보가 포함됩니다. 데이터를 더블 클릭하면 사용자의 자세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조회된 데이터에서 더블 클릭하면 계약 내용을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